할렐루야. 소그룹을 인도하는 영적 지도자 과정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사 과 무엇으로 예배할까라는 주제를 가지고서 우리가 함께 모임을 갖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성도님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의 주제 말씀 우리가 함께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칠 절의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다 같이 말씀을 합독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칠 절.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을 펼치길 원합니다. 이번 제사 과에서는 예배를 구성하는 요소들에 대해서 함께 우리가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찬송에 대해서 말씀을 나눕니다. 하나님을 예배함에 있어서 찬송은 우리에게 있어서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함축적이고 서정적인 이 찬송의 가사는 우리의 감정을 자극하고 신앙심을 더욱더 높여줍니다. 그래서 찬송은 성경적이고 전통적인 예배의 요소가 되는 것입니다.
출애굽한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기적을 통해서 홍해를 건너자마자 이렇게 고백하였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일 절로 야훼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하였더라 라고 하나님께 찬송하였습니다. 또한 시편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높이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는 찬송의 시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배 때마다 에베소서 오 장 십구 절에 기록된 말씀과 같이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노래들로 하나님을 높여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말씀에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은 예배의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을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말씀으로 이끄셨고, 또한 이스라엘의 지도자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셨고, 또한 이스라엘의 가장 영광스러운 칭호를 받는 다윗에게는 그의 보좌가 영원할 것이라고 하나님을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도 친히 제자들에게 말씀을 가르쳐 주셨고, 예수님의 이 지지자들인 사도들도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적으로 전하여 주었습니다. 그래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들이 수천 년간 이어지며 오늘날 신구약 성경으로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예배를 드릴 때 신구약 육십육 권의 성경을 읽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설교를 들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명확하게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기도에 대해서 함께 알아봅니다. 예배에서 말씀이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소리라면 기도는 하나님을 향한 사람의 소리입니다. 따라서 기도는 사람이 하나님께 드리는 고백이다라고 말씀할 수가 있습니다. 기도를 통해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기 때문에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이기도 한 것입니다. 기도의 언어로는 경배가 있고 회개가 있고 감사가 있고 간구로 특정 지을 수가 있습니다. 경배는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며 찬양하는 우리의 행위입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에서도 첫 머리를 경배로 시작하고 있는 만큼 기도에서 경배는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회개는 어떤 것입니까? 우리가 지은 죄를 하나님께 시인하고 용서를 구하며 다시 한번 거룩한 삶을 살기로 다짐하는 것입니다. 감사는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과 또한 앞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에 대한 감격과 신뢰의 표현이 감사라는 것입니다. 간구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형편과 필요를 하나님께 아뢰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배 드릴 때 이같이 기도하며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질문합니다. 기도의 언어 네 가지는 무엇이 있습니까? 그것은 경배와 회개와 감사와 간구입니다. 넷째로 우리는 성찬에 대해서 말씀을 나눌 수가 있습니다. 성찬은 침례와 함께 예수님이 직접 제정하신 교회의 예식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살과 피를 상징하는 떡과 포도주를 먹고 마심으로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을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기념하라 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에 순종하여 오늘날까지 교회의 예배 때 정기적으로 성찬식을 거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될 것은 성찬식이 구원에 영향을 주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는 성찬에 참여함으로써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를 체험하고 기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성찬을 대할 때마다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은혜가 충만히 임하기를 소망하고 예수님의 희생과 사랑을 기억하고 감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성찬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를 체험하며 기념하는 것이 성찬의 목적입니다. 다섯 번째로 헌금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헌금을 드리는 것 역시 예배의 한 요소에 속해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에 네 보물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드리는 헌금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표현이자 예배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헌금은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구제와 예배를 섬기는 교회의 운영을 위해서 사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원하는 마음과 감사하는 마음으로 헌금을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삶 속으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첫 번째, 찬송가이든 복음성가이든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찬양은 무엇이며 그 이유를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저는 새 찬송가 이백오십구 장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라는 찬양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예배 때마다 보혈에 대한 찬양을 저는 즐겨 하나님 앞에 올립니다. 나를 위해 피 흘리신 예수님의 보혈이 있기에 나는 죄에서 자유를 얻고 그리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받았다라는 믿음의 확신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는 주일에 드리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며 한 주간 살아갈 힘을 얻습니다. 그런데 주일 예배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체험하기 위해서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일상을 통해서 드리는 삶의 예배가 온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일상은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지난 한 주간의 삶을 돌아보며 우리는 점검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삶의 예배를 더 온전히 드리기 위해 자신의 어떤 부분을 개선해야 될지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일터에서 동료들과 대화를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분위기에 들떠서 혹시나 자리에 있지 않은 동료나 또는 또 다른 누군가를 비난하거나 또한 실수한 것, 그러한 허물을 드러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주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모습입니다. 오히려 우리 성도들은 그러한 비난의 자리를 격려의 자리로 또는 실수나 허물을 들추는 자리를 감싸주고 용기를 주는 자리가 되도록 성도로서의 본분을 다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그러한 삶의 예배를 기쁘시게 받으시길 원하십니다. 이제 결단과 기도를 하겠습니다. 먼저 결단의 고백입니다. 나는 예배드리는 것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겠습니다. 나는 예배의 모든 순서가 귀한 것임을 기억하며 예배드리는 시간 내내 하나님께 집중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기도의 제목을 나누고 오늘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또한 전도하고자 하는 대상자들을 위해서 통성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렇지 않은 장소와 환경이라면은 따로 우리는 시간을 내서 기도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의 기도를 드리며 마치고자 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예배는 모든 피조물의 본분임을 기억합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행하신 일을 날마다 찬양하는 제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사모하고 기도를 쉬지 않는 제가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자리에 나갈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체험하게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이 저의 모든 것임을 고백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 영광 드립니다. 한 주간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